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완전 신차급 수준의 깨끗한 차량 닛산 알티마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십구 년식이고 약 만 천 킬로미터 짧은 키로수를 자랑하고 있는데요. 저희 배달딜러에서 하부부터 엔진 미션 상태까지 정확하게 검사를 해드릴 겁니다. 어, 영상 함께 하시고 좋은 구매 되셨으면 좋겠어요. 하부 점검에 앞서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을 먼저 확인하고 오시겠습니다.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이 차량은 신차급 수준의 차량답게 단순 경운조차 하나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에 물론 누유 부분까지 올량호 판정을 받았습니다. 제가 하부로 이동해서 정확한 컨디션 보여드릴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네, 하부 뒤쪽부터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 차량은 듀얼 머플러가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지금 머플러 보시면 거의 새것 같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열에 의한 변색조차 없고요. 현가 장치도 지금 보실게요. 품번이 그대로 보이고 있습니다. 살짝의 먼지만 쌓여 있고요. 굉장히 세차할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위쪽 사이드 멤버 쪽도 깨끗하네요. 어, 이 차량을 제가 리프트에 올리기 전에 시운전했을 당시에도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었습니다. 저희 배달의딜러에서는 깊이 게이지로 타이어 tread도 정확하게 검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신품급 타이어 tread는 약 팔 밀리미터 정도 수치가 나오는데요. 해당 차량은 육 점 일구 밀리미터로 약 칠십 퍼센트 이상의 tread가 남았고요. 정면 보실게요. 좌우측 편마모 없는 상태입니다. 반대쪽도 동일한 상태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앞쪽으로 이동하시면서 보실 텐데요. 지금 보시면 중통소음기도 새것 같은 컨디션입니다. 이 차량은, 어, 완전히 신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가장 중요한 부분도 보셔야죠. 이 차량 누유 상태를 보실 건데요. 지금 보시는 부분은 엔진 오일팬 쪽입니다. 지금 엔진 오일팬 쪽도 뭐 다 새 거라고 보시면 되시겠어요. 누유 전혀 없고, 어, 안쪽까지 깨끗한 모습. 어, 이 차량은 정말 하부 컨디션이 아주 깨끗해서 기분까지 다 좋아집니다. 강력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조수석 쪽 타이어입니다. 안쪽에 보시면 등속 조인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조인트도 지금 보시다시피 깨끗한 상태 유지되고 있고, 이 부분은 tie rod end예요. Tie rod end bushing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아래쪽 lower arm 볼 조인트까지 차량은 각종 부싱까지 다 새 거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운전석 쪽도 보실게요. 마찬가지 상태로 등속 조인트와 tie rod end, lower arm 볼 조인트, 활대 링크까지 부싱 상태들까지 완벽한 차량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앞타이어 tread는 얼마나 남았는지 살펴봐 드릴게요. 앞타이어는 오 점 칠이 밀리미터로 약 육십오 퍼센트 이상의 tread가 남았고, 정면 보실게요. 마찬가지로 뒤쪽과 동일하게, 어, 편마모 없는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 타이어도 동일한 상태로 확인이 되고 있고요. 해당 차량은 하부 컨디션과 타이어 상태 백 점짜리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진단기 시험 및 엔진룸 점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배달의딜러에서는 사람이 보지 못하는 부분까지 이렇게 진단기를 활용해서 정확한 검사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해당 차량 엔진에 고장 코드가 있는지 먼저 점검을 해드릴게요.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네, 엔진에 고장 코드 없는 것을 확인하셨습니다. 그리고 실시간 데이터로 들어가서 엔진에 부조가 있는지 없는지도 정확하게 보여드릴게요. 지금 엔진 스피드를 보시면, 어, 그래프가 굉장히 일정하게 흘러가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어, 숫자를 보시면 천백십 초반에서 천백이십 초반 정도 이렇게 일정한 그래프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플러스 마이너스 오차 범위 오십 이내의 상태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엔진의 idling 상태 굉장히 좋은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미션에도 이상이 있는지 점검을 해드릴게요. 네, 미션 역시 고장 코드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어, 이 차량 엔진 소리도 제가 영상에 한번 담아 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실게요. 네, 굉장히 일정한 엔진 소리를 들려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어, 제가 시동을 끄고 엔진룸 점검도 이어가겠습니다. 네, 제가 오일 테스트 시작할 건데요. 지금 오일 테스트 하기 전에 한 바퀴 쭉 둘러보시면 이 차량은 엔진룸 관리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반짝반짝하게 거의 새 차의 느낌이 그대로 오는데요. 어, 이 차량 굉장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엔진오일 상태는 어떤 상태인지 오일 테스트 시작하겠습니다. 이 테스터기는 백 퍼센트 수치에 가까울수록 오일이 신품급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어, 해당 차량 오일도 관리가 아주 잘 됐습니다. 팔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가는데요. 이 차량은 약 구천 킬로미터 주행하시다가 엔진오일 교체하시면 되십니다. 아주 관리가 잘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냉각수가 약간 부족해 보이는데요. 냉각수 조금 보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오일 상태 바로 보입니다. 깨끗하게 가득 차 있습니다. 네, 고객님 이 차량 인수하시면 냉각수만 조금 보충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네, 중요 옵션 체크 및 실내 컨디션 점검을 이어가겠습니다. 해당 차량 옵션 보시기 전에 계기판의 실주행거리를 먼저 확인하실게요. 여기 왼쪽 아래 보시면 만 천오백팔십칠 킬로미터 이렇게 확인이 되고 어떠한 경고등도 점등이 안 된 차량입니다. 옵션 보시겠습니다. 위쪽 보시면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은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까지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버튼 시동이고요. 오토 에어컨과 일 열의 열선 시트와 핸들 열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있고 전동 시트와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이 된 차량이고요. 아래쪽 보시면 주차 브레이크, 그리고 오토 홀드, 그리고 위에 마지막으로 선루프까지 장착이 된 차량입니다. 네, 부드럽게 정상 오픈이 잘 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 차량은 실내 컨디션 나무랄 곳 하나 없는 차량입니다. 완전 깨끗한 컨디션으로 아, 강력 추천을 드리고 싶을 만큼 아주 깨끗합니다. 어, 시트에도 데미지나 뭐 이상 부분 전혀 없고요. 깨끗한 세차 냄새까지 나고 있습니다. 제가 하차해서 전 좌석을 영상에 담아 드릴게요.
Hold me close till I get up. Time is barely on our side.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네, 마지막 순서입니다. 이 차량 외관 점검 해드릴게요. 해당 차량은 광택 작업이 막 끝난 차량입니다. 본네트 쪽 보시면 굉장히 자세히 들여다봐도 swirl 마크 하나 없을 정도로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쪽 헤드라이트는 물론 범퍼까지 눈에 띄는 데미지 하나 없고요. 어, 무엇보다 휠 컨디션도 새 것처럼 굉장히 깨끗합니다. 어, 이 차량은 흠 잡을 곳이 하나도 없는 외관 컨디션입니다. 찝어낼 부분이 하나 없습니다. 어, 뒤쪽까지 한번 살펴볼게요. 테일 램프 깨끗하고요. 범퍼까지 어, 정말 말씀드릴 부분이 없습니다. 네, 운전석 쪽 보습 보고 계십니다. 문콕 하나 없을 정도로 이 차량 굉장히 깨끗한 차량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네, 제가 지금까지 닛산의 알티마 차량을 정확하게 검사해봤습니다. 이 차량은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하부 컨디션이 만점짜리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상태는 물론 실내 컨디션, 외관까지 굉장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은 차량입니다. 제가 자신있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보이시는 실차주 번호로 전화주셔서 좋은 구매 되시기를 바라겠고요. 저희 배달의딜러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